여름이 가고 가을이 올 때면.
세로채로 지덕 채로예요. 오늘은 대전의 장태산에 왔습니다. 장태산 입구 가는 길이네요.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또 장태산에 왔습니다. 대전에서 봤던 장태산의 단풍을 잊을 수가 없는데요. 이번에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일단 작년보다 굉장히 한산하더라고요. 작년에는 입구 앞에 차가 엄청나게 많았는데 이번에는 차가 별로 없습니다. 네, 주차를 잘 했고요. 주차장 바로 왼쪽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었습니다. 네, 장태산 입구는 굉장히 여러 곳이 있더라고요. 장태산은 메타세콰이어 숲길로 너무나 유명하죠. 대전 관광명소 이렇게 안내되어 있는 표지판도 있고요. 장태산 대전의 깃대종인 아기 도룡뇽이 살고 있다고 이런 문구도 보이네요. 이제 장태산 휴양림 장태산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단풍철이 아니라서 그런지요. 나무들이 푸릇푸릇 하더라고요. 입구로 들어가면 이렇게 맑은 계곡 물 흐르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리고 장태산의 특징은 나무들 키가 엄청나게 커요. 휴양림을 창립한 임창봉 선생님의 동상도 보이네요. 길을 따라 쭉 걸어가 보면 약 5분 정도 걸었을까요? 이렇게 울창한 메타세콰이어 숲길이 나타납니다. 정말 힐링하기 좋은, 산책하기 좋은, 가족 나들이하기 좋은 곳이 장태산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조금 아쉽더라고요. 단풍이 절정에 이르렀을 때 그 아름다움, 그게 정말 계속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렇게 아이들 놀이터도 있고요. 그리고 사진 찍을 수 있는 포토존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장태산은 2018년 여름휴가 때 대통령 내외가 이곳을 방문해서 더 유명해졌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대통령 내외가 방문했던 코스가 따로 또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대통령 방문 코스. 장태산은 재미난 거리가 많습니다. 숲속 어드벤처 이용 안내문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한번 가볼까요? 장태산 숲속 어드벤처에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스카이워크가 있습니다. 조금 조금씩 출렁출렁 하는데요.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쭉쭉쭉 올라가 보면 정상에 드디어 드디어 정상에 이르렀는데요. 정상에 이르르면 이런 풍경이 나타납니다. 많은 분들이 사진을 찍고 있었고요. 그런데 여기서 정상에서 가만히 살펴보니까요. 저쪽 장태산 가장 위쪽에서 사진을 찍는 분들이 보이더라고요.
저곳이 아마도 내 사진 스팟, 장태산의 유명한 사진 찍는 포토존인 것 같아요. 네, 장태산 스카이워크 정상에는 이렇게 앉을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요. 출렁다리도 있습니다. 장태산에는 당나귀 체험장 그리고 먹거리 이런 것들도 정말 많은데요. 다시 밑으로 하산해서 내려와 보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먹거리를 즐기고 있습니다. 가장 인기 많은 건 바로 이 씨앗호떡인데요. 정말 맛있게 잘 먹었네요. 장태산은 언제 와도 좋지만 가을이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